자, 우리 지난 시간에 세종호적 훈민정음에서 앞에 이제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라고 하는 한자음 표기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바로 이어서 밑에 이제 본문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어떤 이제 중세국어의 특징이 있는가 한번 정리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일단 현대어 풀이는 지난 시간에 했어요. 자, 그럼 봅시다. 나란 말쌈이, 그러니까 나라의 말이, 그치? 나라의 말이 중기계 달아, 그러니까 중국과 달라서 문자로, 그러니까 문자로 서로, 서로 사마띠 통하지 아니하시, 아니한, 아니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죠. 그럼 정리를 좀 해봅시다, 일단. 자, 나랏이라고 하는 것에 시옷, 요 시옷이 보인다, 시옷. 그쵸? 음. 나라, 아이고. 나랏이라고 하는 것에 시옷 보이죠? 시옷? 자, 우리 이거 배운 겁니다. 이게 바로 뭐더라? 앞에서 이게 바로 관형격 조사더라. 관형격 조사. 자, 해석 어떻게 했어요? 나라의, 그치? 나라의 말이, 그쵸? 나라 말이, 그쵸? 나라의 말이. 그래서 여기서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중세국어의 관형격 조사더라. 자, 그 다음에, 자, 말쌈이, 나라의 말이. 그래서, 어? 말쌈이? 얘는 결합 방식을 봅시다. 결합 방식이 어떻게 됐나 봤더니, 말에다가, 말씀 요거를, 그치? 거기에 뒤에 뭐야? 나라의 말이 조사가 붙은 거잖아. 그치? 근데 어떻게 적었다? 어, 미음을 뒤로 옮겨 적었다. 자, 중세국어의 적기 방식. 무슨 적기? 그렇죠. 이어 적기 방식이 여기서 보인다. 다른 말로 뭐예요? 연철이더라. 연철. 이런 특징도 이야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자, 중, 기, 다보다 동국정운식 한자 표기고, 그치? 중국, 그 다음에 애를 볼까, 얘들아? 애? 애를 한번 보자. 애. 해석 어떻게 했니? 뭐뭐과라고 해석했죠? 중국과. 여기서는 어, 좀 특이하다. 우리 지금 애라고 쓰면요, 지금은 야 어디 어디에 너 집에 갔냐? 라고 할 때 장소를 나타내주는 조사잖아. 그치? 근데 여기선 좀 달라요. 여기선 현대어로 따지면 어떻게? 과라고 해석을 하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국어로 따졌을 때 과와 똑같은 이런 걸 뭐라 그런다? 비교 부사격 조사다. 그치? 비교할 때 쓰는 부사격 조사. 그때 당시에 뭐였다? 애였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중국과 다라라고 합니다. 다라. 자, 이거 지금은 이거, 이거 좀 적어봅시다. 일단 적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 리을 이응 활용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리을 이응, 이응 뭐야? 리을 이응 활용. 어, 적어보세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용언을 활용할 때, 용언을 활용할 때 어떤 방식으로 활용했는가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잠깐만 적어보자. 여기다가 현대어. 지금으로 따지면 우리 다르다, 그치? 다르다의 아, 그치? 라고 하는 어미가 붙으면 그럼 얘는 어떻게 되니? 그렇지, 으 탈락하고, 그치? 달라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우리 이런 현대어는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 리을 리을, 굳이 명명하자면 리을 리을 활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근데 중세 때는 어떻게 했다? 그냥 리을이 하나만 되고 어미가 그대로 붙는 리을 이응의 활용 형태가 보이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여기 뭐야, 달 아에다가 밑에 보다 리을 이응 활용이다 라고 적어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설명하기 위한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문자로, 그러니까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문자로 서로 통하지 않, 않는데. 어? 문자? 그럼 얘들아, 이때의 문자는요, 이때의 문자는 한글을 가리키는 게 아니잖아. 그쵸? 그때 당시에 쓰던 문자로 말이 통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은 중국에 있는 말과는 좀 다르다. 그치? 그래서 우리나라 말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 중국에 있는 그 문자, 즉 한자로 뭔가 기록해서 남기, 뭐야, 전달하기에는 조금 완벽한 의사소통이 어렵다, 이런 얘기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왜 영어라든가 뭐 다른 나라 말을 우리나라 말로 바꿀 때 딱 맞는 말이 없어서 고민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이때의 문자는, 이때의 문자는 결국 뭘 얘기한다? 중국의 한자를 이야기하는 거다. 그렇죠? 중국의 한자. 자, 그래서 자, 다시 나라 말씀이 중국과 달라서, 그렇죠? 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서 문자 와로, 그렇죠? 와로도 표시를 좀 해봅니다. 와로 표시 이렇게 해보자. 음. 자, 적어보세요. 얘는 뭐냐면 우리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 공동격 조사라 그래. 공동격 조사. 공동격 조사. 어, 그러니까 해석을 어떻게 했다? 자, 문자로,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어떤 도구로 사용할 때, 어떤 걸 도구로 사용할 때, 그 행위를 할 때 이 도구가 필요한 거잖아. 공동으로 가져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와로, 이런 건 뭐라 그런다? 내가 이걸로 뭘 했어. 그래서 이 행위를 할 때 도구로서 수반되는 거, 같이 따라오는 거, 이런 걸 뭐라 그런다? 공동격 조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어찌됐건 공동격 조사 표시해두고, 이런 공동격 조사가 있었구나. 그 다음에 서르라고 한다. 서르. 얘들아, 서르는 지금 현대어로 따지면 이거 현대어 뭐니? 서로죠. 서로 통하지 않는다. 그치? 서르. 서로. 근데 중세국어 때는 뭐다? 서르라고 썼다. 이거 왜 그럴까? 뭘 굉장히 잘 지키기 위함이죠. 여러분도 혹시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빨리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 기억나니? 무슨 조화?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어울리려는 현상. 뭐예요? 그렇지. 모음 조화가, 음, 모음 조화가 굉장히 잘 지켜졌구나. 모음 조화가.
자, 왜 그런지 자 정리해볼까요? 자, 어라고 하는 게 무슨 모음이지? 양성 모음이에요? 음성 모음이에요? 음성 모음이지. 자, 은은요? 음성 모음이지. 아, 음성 모음끼리. 어, 그럼 현대, 현대국어에서는 서로라고 쓰면 얘는 음성, 얘는요? 그렇지, 양성. 어, 뭐 다르잖아. 그치? 아, 현대에서는 모음 조화가 좀 파괴된 것들이 보이는구나. 자, 보세요. 아, 모음 조화가 굉장히 잘 지켜졌구나. 자, 그 다음에 서로 사마띠래요. 사마띠. 이거 무슨 말이냐. 자, 밑줄 그어보고. 음. 자, 얘는 지금 무슨 뜻이다? 사맞다라 그래서요. 자, 정, 정리를 해보자. 원래 무슨 단어냐면 아래아 쓴 거다, 선생님. <clears throat> 사맞다예요. 사맞다. 뜻은 통하다. 통하다. 그때, 그때 당시에 단어를 보다 사맞다. 그럼 보자, 얘들아. 원래 기본형이 치읓이야, 치읓. 응? 그치? 그래서 사맞다가 치읓인데, 어, 지금 봤더니 여기는 뭐라고 했니? 시옷이라고 적었어요. 왜 그런 거야? 중세국어의 받침, 받침 표기법, 그러니까 받침 발음법이 뭔 거야? 여덟 가지밖에 없었죠. 우리 지난 시간 했지. 우리 그런 거 무슨 법이라 그랬지? 팔종성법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니? 얘들아, 이거 복습 꼭 해야 돼요. 그래야 내용 저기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팔종성법을 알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왜? 기본형이 치읓인데 뭐야? 시옷으로 적었다. 팔종성법은 왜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그렇지, 시옷, 그렇지, 옛, 이응, 꼭지 이응, 이렇게 여덟 개였으니까. 자, 그래서 어찌됐건 여기서는 팔종성법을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보인다. 그렇지? 그 다음에 사마띠, 아니알쉐라고 합니다. 요것도 한번 적어볼까요? 리을쉐. 자, 요거는 하나의 어미예요. 뭐뭐기 때문에 이런 얘기예요. 현대어로 따지면 뭐뭐기 때문에. 자, 어찌됐건 어, 서로 어, 뭐야. 그 다음에 문자로 서로 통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아니하기 때문에. 그 다음 이런 전차로래요. 이런 까닭으로, 이런 까닭으로 어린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근데 얘들아 밑줄 쳐보자. 어린. 자, 지금은 어리다라고 하면 어떤 의미니? 그렇죠. 나이가 적은 이런 의미지, 그치? 나이가 적은. 근데 그때 당시 현대어 해석 어떻게 했니 지금? 어린. 어리석은이라고 했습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현, 지금 이 뜻이 뭐더라? 어리석은이다. 그치? 어? 그러면 보세요. 중세 때 어린은 어리석은이었어. 근데 현대 때 어린은 뭐예요? 나이가, 아이고, 나이가 적은이야.
그쵸? 그러면 우리 이런 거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아, 언어는 여러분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금씩 의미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럼 우리 이런 걸 뭐라 하냐면, 우리 이런 걸 의미가 어떻게 했다? 의미가 이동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의미의 이동. 자, 이건 뒤에 학습 활동에서 다시 한번 또 자세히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어? 옛날에는 어리석다는 뜻인데 지금은 나이가 적다? 의미가 이동했구나. 그치? 의미가 이동했구나. 요렇게 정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어린, 어린 백성이, 어린 백성이 마찬가지. 이거 다 동국정운식 한자 표기. 그치? 음. 자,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래요. 니르고저. 니르고저? 자, 보자. 무슨 말이냐? 옛날엔 니르다라는 말이었지. 그치? 근데 이게 어떻게 지금은 이르다라는 말이죠. 뭐 말할 때, 그치? 이르다. 그러면 어? 그때는 니은이 앞에 있었네. 어, 그럼 지금은 두음 법칙 때문에 이가 된 거죠. 그럼 요때 당시에는 요걸 밑줄 딱 치고, 아, 이때는 뭐다? 두음 법칙이 아직 적용됐다, 적용되지 않았다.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았다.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 거지. 음. 그 다음에 니르고죠. 홀빼이셔도 라고 합니다. 자, 여기다 한번 밑줄 쳐보자. 밑줄 쳐. 빼. 여기다 밑줄 쳐보자. 해석 어떻게 했니? 이루고자, 말하고자 할 바가 있어도래요. 바가 있어도. 자, 그럼 배에 해당하는 해석은 뭐야? 바가인 거야. 바가. 이 얘기 무슨 얘기냐? 지금 주격 조사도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자, 우리 배웠죠. 분석해볼까? 얘는 어떻게 된 거다? 바에다가 주격조사 이가 요렇게 실현된 거다. 주격조사가 왜 그러면 요렇게 이가 실현됐는가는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죠. 앞에 모음의 성격에 따라. 그치? 그래서 얘가 어떻게 결합돼서 이렇게 배로 보이는 거죠. 됐니? 중요한 건 이때 뭐다? 주격조사가 여기가 있다. 주격조사가 실현됐다. 어떤 형태로? 이, 이라고 하는 형태로 실현됐다. 라는 이야기를 또 할 수 있고요. 자, 이루고자 할 바가 있어도, 있어도. 자, 마참내, 마침내인데 마참내. 이것도 뭐 모음 좋아하고, 마참내, 제 뜻을, 어? 뜻을? 자, 얘들아, 우리 이런 거 뭐라 그랬지? 중세국어의 또, 또 다른 특징. 그렇지. 무슨 군? 그렇지. 어두에, 말 머리에, 그렇지. 서로 다른 자음의 연속체. 뭐였어요? 어, 두, 자, 음, 군이 보이네요. 그렇죠? 어두자음군. 자, 그러면 제 뜻을 실어서, 실어서 펴디라고 합니다. 펴디. 절대 뭐 혀가 짧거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렇지? 이때는 뭐가 아직 적용이 안 됐다? 뭐가 나타나지 않았다? 그렇지. 여러분들 뭐 지금은 뭔데 이거? 펴지잖아요. 펴지. 어? 디를 지? 이거 옛날에 배웠다. 음운의 변동에서. 그렇지. 그때 당시엔 뭐다? 구개음화. 이걸 보니까 구개음화가 아직 적용되지 않았네요.
자, 그래서 싫어서 펴지 못할, 못할 놈이 많대요. 놈이 많다. 자, 근데 놈이라고 썼다. 어? 이거 결합 방식이 뭔데? 놈 플러스 이겠죠? 그치? 자, 근데 이렇게 적었다. 무슨 적기? 이어적기. 그치? 자, 하나 더 적어볼까, 얘들아? 지금의 그 놈의 의미랑 좀 달라서 그래요. 그때 당시에 놈이라고 쓰면요. 지금 해석하는 거 어떻게 해석했니? 그치? 뭐예요? 사람이야, 그냥 사람. 해석 어떻게 하고? 사람으로 해석하고 있어. 근데 지금은 놈이라고 하는 게 사람이 아니죠? 야, 이놈아 이러면, 그치? 이놈아 이러면, 무슨 놈 이러면 그냥 사람의 의미가 아니라, 그치? 낮잡아 부를 때 쓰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보자. 어, 옛날에는 놈이라고 하는 말이, 그치? 그냥 일반 사람들이었어, 사람들. 근데 지금 놈은요, 그치? 남자 중에, 그치? 또 뭐? 비칭. 낮잡아 부를 때 쓰는 말인 거야. 어? 사람 중에 낮자, 남자, 즉 비칭할 때만 쓴다고? 얘는 바로 뭐더라? 그치? 의미가, 의미 축소됐다 이런 말도 쓸 수 있겠네. 범위가, 그치? 지금 옛날엔 사람 전체로 불렀는데 지금은 남자 중에서 또 낮잡아 부를 때만 쓴다. 의미가 축소됐구나 이런 말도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못한 놈이, 그 다음에 한이라래요. 얘들아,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 어, 선생님이 저기 옛날에 어, 저기 관동별곡 설명할 때도 했던 것 같은데. 자, 지금 얘가 뭐야? 모음이 아지, 아. 자, 그러면 얘는 뭐다? 기본형이 그냥 하다였을 거야. 자, 이 뜻은 뭐다? 중세 때? 그렇지. 많다란 뜻이죠? 많다, 많다. 하다 이렇게 쓰면 많다라는 의미잖아. 많다. 그치? 자, 그러니까 해석 어떻게 해요? 놈이, 어, 즉 사람이 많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내 일을, 내 일을 위하야. 이거 마찬가지. 이거 다 동국정운시 한자 표기. 위하야, 위하야. 어여삐 여긴대요. 응? 어여삐 여긴다. 근데 해석 어떻게 하고 있니? 불쌍히. 그리고 또 뭐야? 가엽게. 이렇게 해석하고 있죠. 근데 지금은 얘들아, 지금은 어여쁘다 하면 뭐예요? 예쁜 거잖아. 불쌍하다, 가엽다 이런 의미 없죠. 얘도 마찬가지로 뭐야? 의미의 이동. 의미 이동. 자, 적어보고. 자, 그 다음에 위하여 어여삐 여겨서, 뭐 두음 법칙 보이고요. 어, 여겨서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들었대요. 자, 스물. 지금은 어떻게 쓰니? 스물이라 그러지. 스물. 그치? 근데 그때 당시에는 으, 으, 어? 으, 음성 모음과 음성 모음.
아니지, 아, 미안하다 얘들아. 큰일 날 뻔했다. 그 얘기 아니죠. 지금 순물도 어찌됐건 음성 음성이니까. 중요한 건 이때 의야, 의. 그치? 의를 물로 썼대요. 물. 자, 그러면 보세요. 우리 무나 부, 그치? 뭐 프 이런 순음에, 그치? 의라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붙어서, 그치? 얘가 뭐 우로 바뀌는 거. 우리 이런 걸 뭐라 그랬지? 아, 이거 안 배웠을 수도 있겠다. 우리 이런 거 뭐라 그러냐면요, 원순 모음화라 그럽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요, 평순 모음이 원순 모음으로 바뀌었다라는 얘기야. 그렇잖아. 그치? 근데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앞에 이제 순음이 올 때. 왜? 미음 한 김에 우하라고 발음하는 게 편하거든요. 무 이렇게 입술 모양 그냥 부 이렇게 무 이거보다. 그래서 바뀐 거지. 이런 걸 뭐라 한다? 원순 모음화라고 합니다. 중요한 건 이때 당시엔 원순 모음화가 아직 안 나타났더라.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죠. 음, 그 다음에 새로 스물여덟 자를 여덟 글자를 뭐 한다? 맹간원이 만드니 만드니. 자, 사람마다 사람마다 하여금 하여금 수빈이겨. 어, 이거 좀 특이하다. 이거 좀 밑줄 그어보고. 수빈이겨 뭐냐 이게. 자, 순경음 비읍이 보인다. 그쵸? 자, 이게 지금 나중에 어떻게 변하냐면요, 순경음 비읍이 탈락. 이렇게 수이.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되냐? 쉬. 지금의 이제, 그치? 쉽게, 그치? 쉬, 쉬어라, 쉬, 약간 이런 의미로 되는 거지. 변화, 변화 과정입니다. 그래서 쉽게 익혀서, 익혀서 뭐 두음 법칙도 보이고요. 니겨, 날로, 날마다. 어, 또 있네. 숨에. 날마다 숨에. 자, 얘는 좀 일단 정리를 해보자. 일단 첫 번째 뭐냐면요. 어, 일단 어두자음군이 보여요. 그쵸? 어두자음군이 보이고, 그 다음에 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데, 일단 얘는 어떻게 지금 적용이 됐냐면, 보세요. 헷갈리면 안 된다, 얘들아. 원래 기본형은 얘야. 쓰다. 처음부터 수다가 아니다. 요 수가 아니에요. 기본형은 쓰다야. 그러면 보자. 쓰다의 어간. 스. 어간이니까 이 표시해주자. 그치? 여기에 뭐가 결합됐냐면, 해석 어떻게 하고 있니 지금? 씀에 따라, 씀에 이렇게 해석하고 있죠. 씀에 이렇게 해석하고 있지. 씀에. 그럼 얘는 명사형 어미가 붙은 거잖아. 현대어도 그렇게 해석을 하니까. 자, 중세국어 때 명사형 어미 뭐 있었니? 그렇지. 오와 움이 있었죠. 자, 뭐요? 옴과 움이 있었다. 그치? 명사형 어미. 그러면 두 개 중에 하나 써야 돼. 근데 보자. 얘들아 봐봐. 지금 쓰다 기본형이 지금 모음이 의지, 의. 제 양, 얘 양순이니, 얘, 이, 이렇게 오늘 말이 헛나오냐. 얘 양성이니 음성이니? 그렇지, 음성. 그러니까 뭐 여기 뒤에 명사형 어미 중에 뭐 붙이면 돼? 아, 지금 마음이 급해서 그렇구나. 그렇지, 움을 붙이면 되죠. 그쵸? 움을 붙이면 되잖아. 이렇게.
됐니? 자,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에라고 하는 그 조사가 붙은 거고요. 이게 이렇게 결합된 거거든? 자, 그러면 얘를 보고요. 지금 다른 표시를 해볼까? 얘를 보고 일단 뭘 이야기할 수 있냐면, 자, 이어적기 이야기할 수 있어. 맞죠? 왜? 미음이 뒤로 갔으니까. 두 번째, 모음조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모음조화. 왜요? 음성 뒤에 명사형 어미가 um이 붙었으니까. 맞죠? 세 번째 또 뭐, 뭐 이야기했으냐? 어두자음군 이야기할 수 있죠. 와, 이거 하나에. 그치? 그래서 잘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보고요. 어. 자, 그래서 날마다, 그치? 씀에 뼈난, 그치? 마찬가지로 동국정언시 한자 표기. 응. 자, 뼈난, 즉 편안하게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얘들아, 이 키에다 밑줄 한번 쳐보자. 이 키 자체가 뭐냐면요, 무엇 무엇을 하다 있죠, 하다. 하다의 어간에, 그치? 요 키, 요거. 요 말이야, 요 말. 근데 요게 이렇게 뭐야? 준말로 들어간 거죠. 줄임말, 그치? 그러니까 키는 뭐다? 분석해보면 요렇게 되더라. 그치? 자, 그래서 편한 키 하고저, 하고저 할 따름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뭐 또 어두점, 어두자음군 보이고요. 그치? 음. 따름이니라, 뭐 모음 조화도 보이고요. 그래서 하고저 할 따름이니라 라고 해서 지금 자, 세종어제 훈민정음에서 이제 중세국어, 아, 좀 적은 거 보니까 난리 났네요. 음. 자, 어, 세종어제 훈민정음에서 중세국어의 특징을 좀 살펴봤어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좀 특징들이 보이고요. 음, 잘 정리해놓고, 그치? 시간 얼마 안 쓴 것 같은데. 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밑으로 갑니다. 현대국어에서 사용하지 않는 음운을 찾아보재요. 아, 여기서, 그치? 자, 여기에서 얘랑, 그치? 얘 중에서 현대국어에서 사용하지 않는 음운을 찾아, 찾아볼까? 지금 쓰지 않는 거? 지금 쓰지 않는 자음 모음 뭐 있어요? 그렇지, 아래아 있고. 그치? 아래아. 응. 그 다음에, 그렇지, 또 뭐 있니? 그렇지, 순경음 비읍. 이렇게 비읍 밑에 바로 이응 오는 거. 그쵸? 이런 것들이 보이네요. 음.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자, 보자. 다음을 바탕으로 중세국어와 현대국어의 음운상의 차이점을 알아보지요. 음운상의 차이점. 아, 음운상의 차이점. 음, 차이가 있죠. <laughs> 당연히. 그치? 자, 그럼 일단 조건을 보니까, 조건을 준 걸 보니까, 어? 지금 중세국 요렇게. 요 두 단어를 골랐다고? 근데 지금 여기는 뭐야? 된소리. 어, 이 두 단어를 골랐다고? 눈치채야지. 뭘 얘기하면 돼요? 이게 뭔데? 그렇지. 어조자음군이죠. 자, 그럼 정리해볼까? 자, 중세국어에는 음, 중세국어에는 자, 직접 한번 써봅시다. 여러분들 되게 생소하지만 한번 써보세요. 그래도 이렇게, 그치? 과 같이. 어, 선생님 지금 이런 거 쓰는데요, 선생님? 저기, 저기 채팅할 때 막 이런 거 쓰는데 이런 거 아니고, 그치? 그때 당시엔 어두에 바로. 음. 자, 미안합니다. 자, 중세국어에는 비읍, 디귿, 비읍, 시옷과 같이 어, 뭐야? 어, 단어의 첫머리에 개념을 한번 써보자고요. 단어의 첫머리에 오는, 오는 두 개 이상의, 어, 선생님 세 개도 있나요? 세 개도 있어요, 있기는. 자, 이상의 자음의 뭐야? 연속체인 개념 다 썼다. 우리 이런 거 뭐라 그런다? 그렇지. 어두 자음군이 뭐 했다고요? 존재했다. 했지만 지금은 현대는 현대 국어에는 존재하지 않는다. 뭐가요? 어두 자음군. 자, 이런 얘기가 되고요. 음, 두 번째 넘어갑니다. 다음을 바탕으로 중세국어와 현대국어의 뭐요? 어, 비분절 음운은 어떻게 다른지 찾아보지요. 비분절 음운 기억나지? 얘들아, 음운의 기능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음운의 기능이 뭐였는데? 말의 뜻을 그렇지 구별해주는 거. 음운의 기능은 있는데 근데 뭐야? 어? 따로 뗄 수 없는, 그치? 따로 나눌 수 없는 그런 개념이었죠? 여러분 비분절 음운 기억나세요? 아마 첫 시간에 좀 굉장히 빨리 내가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들 아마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데 비분절 음운, 그러니까 말의 뜻을 구별, 구별해 주지만 따로 뗄 수, 따로 뗄 수 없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홀로 딱 단독적으로 실현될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뭐 있었어요? 장음 기억나죠? 말, 말 기억나지? 뭐 저기 성조 노, 소리의 높낮이. 자, 그래놓고 이 단어로 줬다고? 자, 그럼 뭐예요, 얘들아? 이렇게 이걸, 이걸 딱 체크하면 되지. 우리 이런 거 뭐라 그랬니? 그렇지. 글자 왼쪽에 찍어, 점을 찍어. 소리에 높낮이, 즉 성조를 나타내는 거. 뭐예요? 방점. 그렇지. 그 얘기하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까요? 음. 자, 중세국어에는 뭐가 있었다? 음의 높낮이가 있었다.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성조가 있었다. 그래서 뭐야? 이를 뭐로? 방점으로. 방점으로 뭐 했다? 표시했다. 자, 하나 더 적어볼까요? 얘들아, 현대국어에서는 이런 변화가 이제 어떻게 나타나냐면, 현대에서는 그치? <clears throat> 장음이라고 하는, 그치? 음의 길이. 음의 길이가, 그치? 장음이 음운의 기능을 한다. 자, 그래서 특이한 게 얘들아, 과거에 상성 기억나니? 상성? 낮았다가 높아진 소리, 그치? 상성이었던 요, 요 단어로 이야기를 해보자. 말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삼성이었거든요? 지금 점 두 개 찍었잖아, 그치? 말은요, 지금 어떻게 해? 길게 발음합니다. 현대국어에서는 장음으로 발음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coughs> 자, 그 다음에 조금만 더 보자. <clears throat> 자, 다음을 바탕으로 중세국어와 현대국어의 표기상의 차이점. 이번에 뭐야? 표기상의 차이점을 보자. 우리 다 했던 거야. 어? 중세국어 때는 이렇게 적었대. 그 다음 뭐예요? 현대국어 때는 이렇게 적었답니다. 그렇지. 무슨 적기 이야기하면 돼요? 그렇지. 자, 적어봅시다. 이어적기 얘기하면 되죠? 자, 하나 더. 이어적기가 그럼 왜 나타나는가? 소리 나는, 아이고, 띄어쓰기 하고, 소리 나는 대로 뭐한다? 이어적기 했다. 자, 현대국어는요. 그렇지. 형태소의 본 모양을, 그치, 밝혀 적는 무슨 적기? 끊어 적기를 하고 있더라. <clears throat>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의미가 어떻게 달라졌냐요? 아, 다 했던 거다. 그치? 자, 어린이라고 하는 건 일단 표시해볼까? 의미가 얘는 이동했었고, 맞죠? 노미는요? 의미가, 그렇지, 축소됐었고. 자, 어여삐는 뭐야? 의미가 이동했었죠. 무슨 말이냐? 이때 당시에 의미는 뭐였다? 어리석은. 지금은 뭐예요? 나이가 적은. 그렇지. 자, 노미의 놈. 그치? 그때 당시에는 뭐야? 그대로, 그대로 해석해보자. 사람이. 지금은요? 놈이 이런 얘기지. 여기서 놈은 당연히 뭐다? 어, 이때 가로는 이렇게 쓰지 말자. 발음 기호랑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남자의 비칭, 낮잡아 부를 때 쓰는 말. 이렇게, 그치? 이놈이 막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어여삐는요? 불쌍하게. 어여삐 그대로. 그 다음 뭐야? 가엽게. 지금은 어 예쁘게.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쵸? 음, 좋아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삼백사십삼 쪽이랑, 그치? 음. 삼백사십사 쪽이 있네요. 요건 저희 다음 시간에 합시다. 음. 자, 일단 고생했고요. 어, 잘 정리하고, 어, 다음 시간에 봅시다.